오늘은 온전함을 갈망하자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기 원하는데요. 올해 표를 정하고 올해 사역의 방향들을 정하면서 왜 그렇게 정했는지에 대한 이야기들을 좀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타니 쇼헤이라는 야구 선수를 여러분 아십니까? 일본에서 태어난 천구백구십사 년생, 올해 스물아홉 살밖에 되지 않은 청년인데요. 키가 백구십삼 센티미터나 되고 굉장히 크고 또 운동을 굉장히 잘합니다. 어, 투수로서도 알려져 있지만 타자로서도 굉장히 잘하는 선수입니다. 일본에서 야구를 시작했지만 지금은 엘에이로 건너가서 지금 하고 있는데요. 특별히 올해는 엘에이 다저스에 가서, 어, 이제 시작하게 되었는데요. 그가 이적하면서 받는 금액이 얼마냐면 십 년에 칠억 달러를 받습니다. 뭐 그 정도는 뭐 우리도 다 있다 이런 거죠. 네. 그래서 제가 칠억 달러가 얼마인지 이게 계산이 안 돼서 컴퓨터를 참 이렇게 켜서 이게 계산을 해봤습니다. 계산을 해보니까요, 구천이백억 원이더라고요. 네, 구천이백억 원. 뭐 도저히 이렇게 감이 잡히지 않는 그런 숫자더라고요. 근데 이 선수가 왼손 타자이기도 하고 또 오른손 투수이기도 한 좀 독특한 투수인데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선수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야구 실력도 실력이지만 성품도 좋고 매너도 좋고요. 심지어 키도 크고 잘생기기까지 했습니다. 다 가졌습니다. 다 가졌어요. 완벽한 선수로 성장하는 데 있어서 그가 했던 게 있는데 그게 만다라트라는 것이 있는데요. 한번 사진을 좀 보여주시죠. 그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이천십 년도에 자기 고교 야구팀 감독이던 사사키가 알려준 만다라트 수첩에 그가 적었던 것입니다. 맨 가운데다 자기가 이루고자 하는 것을 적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여덟 개를 그 주변에 적는 것이죠. 그 주변에 적은 다음에 그것을 다시 확장시켜서 그 여덟 가지를 이루기 위해서 또 다른 여덟 가지가 무엇인지를 적어서 해가는 것이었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그는 거의 완벽에 가까운 선수가 되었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사람이 운동만 잘해도 한 가지만 잘해도 잘하는데요. 그리고 뭐 사람들에게 친절하기도 하고 또 모든 사람에게도 잘 친절하고 키도 크고 잘생기고 뭐 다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완벽하다라고 보여지는데요. 젊기까지 합니다. 그죠? 젊기까지 해요. 네. 저는 이 모습을 보면서 야, 야구 선수도 자신이 하고 있는 운동에 대해서 최고의 선수가 되기 위해서, 온전한 선수가 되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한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 그런 생각들을 좀 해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 지나면서 여러분의 신앙은 좀 온전해지고 있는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신앙은 좀 어떠신가요?
가만히 돌아보면 한국 교회가 많이 회복되고 있지만 회복의 수준이 보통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많이 되면 한 구십 퍼센트 정도 회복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아마 그건 수적인 면에서 아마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을 보면 우리 신앙도 또한 그 정도 회복된 것 아닐까 그런 생각합니다. 예전에 헌신한 것만큼 헌신하지 못하고 좀 게을러지고 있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온라인 예배를 좀 들여다보니까 이게 맛이 있는 거예요. 그죠? 맛이 있는 거예요. 굳이 안 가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살짝 내 마음속에 들면서 조금만 몸이 피곤해도 온라인 예배로 드릴까 하는 마음이 들기도 하지요. 그죠? 그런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실천을 안 해서 감사할 따름이지 그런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살짝 들기도 합니다. 하나님 앞에 헌신함에 있어서 계산하기 시작하고 효율을 따지고 가성비를 따지는 계산적으로 변해가는 우리 자신을 좀 보게 되는 것이죠. 또 온라인 방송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도리어 스마트폰 중독에 빠지는 경우들도 참 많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하루에 스마트폰을 한 어느 정도 하고 계시는지, 혹시 여러분이 중독되어 있는 것은 아닌가 그렇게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중독의 특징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알면서도 끊을 수 없는 것, 그것이 중독이라는 것인데요. 우리 일상의 부분도 우리 다시 한번 점검해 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좀 더 온전하게 드리면 좋겠다 이런 마음을 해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코로나 팬데믹을 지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신앙을 회복하기 원하는데 우리 신앙의 회복은 무엇이냐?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는 거잖아요. Back to basic 하는 거예요. 다시 기본으로 돌아가는 것이거든요. 주님께서 요한계시록에 에베소 교회에 하신 말씀이 있는데 지금의 시대에 우리들에게 하는 말씀이라 생각되어집니다. 좋은 일들 참 많이 했다고 이야기하지만 뒤에 우리에게 꼭 찝어서 이야기하는 것이 있어요. 요한계시록 이 장 일 절부터 보실까요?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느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어떻게 하신다고요? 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니한 자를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어떻게 한다고요? 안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 절 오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면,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말씀하시는 거죠.
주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코로나 때 얼마나 열심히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아신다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단과 싸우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했는지도 아신다 말씀하신. 그런데 주님 우리에게 한 가지 더 요구한 것이 있는데 처음 사랑을 버렸다. 여러분, 주님을 처음 사랑했을 때 여러분 어떠셨습니까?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했지 않아요. 그러나 기도하면서 찬양하면서 예배 드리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지 않아요. 근데 그것들이 다 지나가 버렸지 않아요. 주님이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교회 열심히 다니는 것 안다 말씀하시는 것, 그러나 내 마음속에 처음 사랑이 있느냐 물어보시는데 우리 마음속에 처음 사랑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믿었을 때 그 뜨거웠던 열정들, 주님 앞에 열심히 찬양했던 그때, 열심히 성경을 읽었을 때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때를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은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주님을 사랑했던 그때 헌신했던 그 처음 사랑을 이천이십사 년도 회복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거기서 부흥은 시작될 것이고 회복은 시작될 것입니다. 여러분, 기독교의 back to basic은요, 성경으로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Back to the Bible인 거예요. 성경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종교개혁 시대가 그 말씀으로 돌아갔던 것이죠. 종교개혁에서 외쳤던 외침이 무엇이었어요? 솔라의 정신들이 있어요. 표를 한번 보여주시죠. 오직 성경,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께 영광. 칼빈의 개혁주의 오 대 강령을 보면 전적 타락, 무조건적인 선택, 제한적 속죄, 불가항력적인 은혜, 성도의 견인과 같이 우리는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이 무엇인 것을 우리는 경험했던 적이 있어요. 근데 지금 시대는 다시 종교개혁이 일어나야 된다 할 만큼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성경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와 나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럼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이 무엇인가 라고 했을 때 그냥 성경만 열심히 읽으면 되는 것인가? 그런 것이 아니에요. 내 삶 전체가 다시 하나님 말씀 앞으로 돌아가는 것이 필요한 것인데 어떻게 돌아가느냐, 그것이 중요하죠. 작년 연말에 트렌드 코리아 이공이사라는 책을 읽게 되었는데 그래서 이게 한 단어가 이렇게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육각형 인간이라는 단어였습니다. 육각형 인간이라는 것은 아까 어, 쇼헤이처럼 완벽한 인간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외모도, 성격도, 학력도, 자산도, 직업도, 집안도 다 좋은 완벽한 것을 요즘 추구한다. 요즘 젊은이들이 이런 얘기를 한다라는데요. 하나라도 부족하면 이렇게 찌그러지는 것이죠. 찌그러지지 않고 정육면체를 이룰 때 완벽한 인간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거든요. 자연에도 그런 육각형들이 있습니다.
눈의 결정을 보면 육각형으로 아름답게 되어 있지요. 또 벌집도 보면 육각형으로 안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물도 역시 육각수로서 좋은 것들은 그렇게 되어 있죠. 우리 몸이 건강하면 우리 몸 안에 육각수가 많지만 몸에 질병이 들면 그것이 깨어지는 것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자연에서는 이 육각형 구조가 굉장히 완벽한 구조인데요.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들에게 온전하라, 완벽하라 말씀하고 계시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아요. 세상만 완전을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도 우리들에게, 예수님도 사도 바울도 우리들에게 온전하라, 완벽하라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오 장 사십팔 절 말씀 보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우리들에게 완전한 자가 되라 말씀하시는 거예요. 골로새서 일 장 말씀 보실까요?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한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라고 말씀하시죠. 이십팔 절에 보면 그죠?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다. 그죠? 근데 우리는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 온전한 자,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말씀하셨어요. 사도 바울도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우리 목표를 거기에 두지 않고 하향 평준화 시켜서 살아가고 있어요. 우리는 쉽게 핑계대는 거죠. 하나님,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연약하여서 안 된다. 이렇게 처음부터 꺾고 들어가는 거죠. 그죠? 하나님 우리들에게 너희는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온전하라 말씀하셨어요. 각 사람을 완전한 자로 세우라 말씀하셨어요. 그런데 우리는 깎아버리는 거죠. 올 한 해 시작하면서 우리 모두가 우리 목표를 다시 한번 상향 조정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말씀 자체가 우리에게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가 온전하라, 너희도 온전하라 말씀하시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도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의 신앙의 수준을 낮췄던 것들을 다시 상향 조정했으면 좋겠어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우리 모두가 다시 한번 우리 신앙을 상향 조정했으면 좋겠어요. 세상 살아가 보면서 치이고 어려움 겪으면서 힘들었던 것 때문에 다 낮췄던 것 있잖아요. 우리 믿음들 다 낮췄던 것 있잖아요. 그거 다시 하나님의 온전하심과 같이 우리도 온전하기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같이 우리가 거룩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목표를 설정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목표가 분명해야 되는 것이죠. 첫 번째 우리 정리하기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의 신앙의 목표는 어디에 맞춰져야 되느냐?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수준 정도, 내가 되는 정도의 신앙 수준을 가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온전하심에 맞춰져야 되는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우리 모두가 맞춰졌으면 좋겠어요. 사도 바울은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에베소서 사 장 말씀 보실까요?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같이 읽습니다. 그리스도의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는 우리가 이제부터 어린아이가 되지 아니하여 사람의 속임수와 간사한 유혹에 빠져 온갖 교훈의 풍조에 밀려 요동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신앙 성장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 요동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장성한 사람 어떻게 되는 것이냐? 온전한 사람 어떻게 되는 것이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는 것이다. 온전함이란 무엇이냐? 장성함이다. 큰 것이다. 클 때까지 크는 것이다. 그것이 온전함이다. 우리 신앙이 어디까지 자라야 되느냐? 지금 수준에 머물러야 되느냐? 아니요. 더 자라야 된다라는 것이죠. 끝까지 자라야 된다 이야기하는 것이죠. 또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요, 충만한 데까지 이르는 것이다 말하고 있어요. 온전함이란 것은요, 충만함이라는 거예요. 비어 있는 것이 아니고 꽉 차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스도로 내 마음이 가득 차 있는 것, 그것이 온전함인 줄 믿습니다. 내 마음이 그리스도 반 차지하고 세상이 반 차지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온 마음을 예수 그리스도가 차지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것이 온전함인데 그 온전함을 우리 모두가 올 한 해 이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마음을 그리스도로 가득 채웠으면 좋겠어요. 그리스도의 장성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라고 말씀하셨는데 장성하고 충만한 데까지 우리 마음이, 우리 영혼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가득 찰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한 가지 고민이 좀 있었습니다. 고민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정말 온전할 수 있는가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타고난 죄인의 기질이 있기 때문이죠. 원죄에 있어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았기 때문에 지나갔다고 하지만 내가 매 순간순간 겪게 되는 이 죄의 문제들, 죄의 실존의 문제들이 우리를 어렵게 하지요.
에덴 동산과 같은 완벽했던 환경 속에서도 인간은 죄를 지었던 존재입니다. 그들이 연약하기 때문에, 죄인이기 때문에 완벽할 수 없는 것이죠. 우리가 완벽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완벽할 수 없지요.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완벽함을 가질 수 없지만 가게 되었어요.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 말미암아. 우리의 온전함이란 것은 그저 온전치 않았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를 온전케 하셔서 우리를 하나님 나라에 이르게 하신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온전함이란 것은요, 두 가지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었던, 이미 구원을 얻은, 이미 얻은 그런 온전함이 있고, 그러나 또한 주님 오실 때까지 이루어 가야 되는 온전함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미 주님으로 말미암아 완성된, 완성된 온전함도 있지만 이 땅의 삶들을 끊임없이 살아가면서 이루어야 되는 온전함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의 온전함을 이미와 아직의 성격을 가지고 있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이죠. 저는 그러면서 어떻게 이 온전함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을까? 성경으로 돌아가는 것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 저는 그러면서 아, 육각형으로 만들어 봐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육각형 도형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사진을 좀 띄워주시죠. 여러분 스티커에 있는 것처럼요, 교회 사역에 있어서 온전함이란 무엇이냐? 성경 말씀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 기도하면서 신앙생활하는 것, 예배 드리면서 신앙생활하는 것, 또 우리 안에 교제하면서 살아가는 것, 또 이 사회 가운데 또 섬기면서 살아가는 것, 믿지 않는 자들을 전도하는 것, 그것이 교회가 해야 되는 온전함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여섯 가지를 만들었습니다. 괜찮지요? 네, 고민 많이 한 겁니다. 네, 괜찮지요? 그런데 어느 날 이렇게 곰곰이 생각하는데 이게 일중심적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일중심적이다. 교회의 사역 중심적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존재적으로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어야 되느냐라는 고민이 있으면서 우리 성품에 대한 여섯 가지를 찾게 되었습니다. 대부분 다 아홉 가지 성령의 열매 가운데 있는 건데요. 사진을 좀 보여주시죠. 가장 큰 우리 기독교에서 가장 상징적으로 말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에요? 사랑이라는 것이고요. 그다음 우리의 신앙생활 대부분 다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되는 거잖아요. 인내하면서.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의 특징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삶이라는 것, 그리고 화평을 누리면서 살아가는 것이고, 우리에게 맡겨진 일들에 대해서는 충성스럽게 섬겨야 되는 것이고, 우리 안에는 그 하나님의 기쁨이 넘치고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어야 된다는 것, 이렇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잘 만들었죠? 네. 자랑하기 위한 것 아니고요. 고생하면서 만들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요.
저는 이것을 자전거의 두 바퀴로 좀 비유해 보고 싶습니다. 자전거의 두 바퀴로 비유하고 싶어요. 두 바퀴가 다 잘 돌아가야 돼요. 한 바퀴만 잘 돌아간다고 해서 건강하다, 온전하다 말할 수 없는 거예요. 교회의 온전함이라는 것은요, 사역도 잘 돌아가야 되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성품을 가지고도 잘 돌아가야지만 온전한 교회의 모습이 된다라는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죠. 예전에 천구백구십삼 년도에 빈폴 광고가 있었습니다. 한석규 나오는 광고였는데요. 여자분이 자전거를 타고 쫙 지나가면서 거울에 빛이 반사되면서 그 빛이 한석규의 눈을 싹 스치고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그쪽을 쳐다봤는데요. 그러면서 그 문구가 하나 나왔습니다. 문구가 무엇이냐면 그녀의 자전거가 내 가슴 속으로 들어왔다. 딱 이랬는데요. 네. 참 좋은데 여러분 오늘 가실 때 여러분 이 자전거 좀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예. 이 자전거의 두 바퀴라도 좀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교회의 사역이라는 온전함의 바퀴, 우리의 성품이라는 성도의 온전함이라는 이 바퀴를 가지고 우리가 올 한 해 좀 잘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이 계속 네발 자전거를 타던 것처럼 그리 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교회 사역도 돌아가고 내 성품도 돌아가면서 온전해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고린도전서 십삼 장 십일 절에 이렇게 고백하는데요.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다. 언제까지 어린아이와 같이 신앙생활 할 거냐? 언제까지 찡찡대면서 신앙생활 할 거냐? 언제까지 불평불만하면서 신앙생활 할 거냐? 물어보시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도 시작했는데 우리 신앙이 좀 더 성숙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교회의 사역도 온전해지고 우리의 성품도 온전해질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신앙의 유아기를 좀 벗어버리고요. 우리의 공동체를 돌아볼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을 돌아볼 수 있고 이 한국 사회를 돌아볼 수 있는 그런 넓은 시야도 가지고 실행력도 가질 수 있는 우리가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한 가지 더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이 두 가지 그림을 옆으로 놓고 보면 이게 통하는 것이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저기 위치별로 통하는 것이 있습니다. 한번 잘 만들어 보실까요? 여러분 한번 보실래요? 성경과 사랑, 기도와 인내, 예배와 감사, 교제와 화평, 섬김과 충성, 전도와 기쁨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 좀 살펴보기 원하는데요. 성경과 사랑이라는 부분을 보시면 성경의 최고의 가르침은 무엇이에요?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라는 것이죠. 성경의 가르침은 분명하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기도는요, 인내함 가운데 열매 맺는 거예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었을 때에 우리가 그것을 응답받게 되는 것이죠. 세 번째, 예배와 감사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는 감사함으로 찬송하면서 나아가야 되는 것, 그것이죠. 예배는 감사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네 번째, 교제와 화평은요, 우리가 교제함에 있어서 화평 가운데 서로 사귐이 있어야 됨을 말하고 있는 것이고요. 다섯 번째, 섬김과 충성은요, 맡은 자의 구할 것은 무엇이라고요? 충성이다 말씀하셨어요. 충성이다. 섬김과 충성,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여섯 번째, 전도와 기쁨이라는 것은요, 우리가 전도하는 것은요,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탕자가 돌아왔을 때 그의 아버지가 기뻐하는 것처럼 기뻐하는 것, 그것, 전도함에 있어서 그 기쁨이 하나님 앞에 있다는 걸 기억하면서 우리 이 온전함들을 하나 이루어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가실 때 자전거 꼭 끌고 가시기 바랍니다. 네, 끌고 가시기 바랍니다. 예전에 제가 대추 한 알 설교를 할 때 교회 처음 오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가실 때 대추 하나를 꼭 가지고 가라고 그러셨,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앞에 나가면서 대추 하나를 주는 줄 알았대요. 주는 줄 알았다고 그러더라고요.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네, 못 드려서 죄송한데요. 오늘 여러분 이 자전거를 여러분 가슴 속에 좀 가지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가슴 속에, 네, 가슴 속에 가져가셨으면 좋겠어요. 교회 사역의 온전함을 이루기 위해서는요, 하나만 잘해서는 안 돼요. 하나하나가 다 기본이에요. 성경과 기도와 예배, 섬김, 교제, 전, 다 기본이에요. Back to the basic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어느 하나가 베이직이 아니라 그게 모두가 베이직이에요. 우리 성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성품도 마찬가지예요. 사랑과 기쁨, 감사 모두가 기본이에요. 우리 가운데 어떤 것들이 부족한지를 좀 돌아봤으면 좋겠어요. 내가 사역함에 있어서 어떤 것이 부족한지, 나의 성품 중에서 내가 어떤 것이 부족한지를 찾고 그것을 하나하나 좀 채워서 이 정육면체와 같은 온전한 성품을 가지고 온전한 교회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두 번째는 이렇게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교회는 사역과 성품이 어우러져서 온전함을 이루어간다. 교회는 일만 잘한다고 해서 온전한 교회나 그렇지 않다는 것이에요. 성도의 온전함이 기반이 되었을 때에 교회의 온전함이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가 아무리 큰 일을 한다 해도 우리 가운데 우리가 온전하지 못하면 그 교회는 온전하지 못한 거예요. 마찬가지 또 하나, 우리가 아무리 개인적으로 온전하다 할지라도 섬김에 있어서, 교회 사역에 있어서 온전하지 않으면 그건 역시 치우쳐 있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교회 사역의 부분도 온전해지고 또 우리의 성품의 부분도 온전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제 안에 계속적인 고민이 무엇이냐면 참 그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어떻게 가능하냐라는 것이죠. 어떻게 가능하냐?
교회 사역의 온전함이란 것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둘 때 온전해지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말미암아 교회가 온전해졌던 것처럼 우리 교회 사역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둘 때 그것은 온전해질 수 있고요. 우리의 성품이라는 것은요, 성령을 따라갈 때에 온전해지는 줄을 믿습니다. 대부분 다 성령의 열매이기 때문에요. 우리 모두가 올 한 해 예수 그리스도 중심으로 살아가고 또 올 한 해 성령을 따라서 살아갈 때에 교회 사역도 온전해지고 우리의 성품도 온전해짐으로 말미암아 점점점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합당한 존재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 같이 온전해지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